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사만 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대한민국에서 독보적인 미니밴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차량이고요. 천만 원 미만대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옵션까지 굉장히 알차게 들어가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뒤에 있는 기아의 올뉴 카니발 프레스티지 구인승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구백팔십구만 원, 구백팔십구만 원에 수수료 없이 구매까지 가능합니다. 자, 손 팀장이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올뉴 카니발 차량이 십사 년식부터 나오는데 가장 마지막 모델인 십칠 년 모델이기 때문에 준비해봤고요. 그렇기 때문에 엔진 미션 쪽에 개선이 많이 됐다고 합니다. 거기에 또 이 차량 입고 후에 미션 수리를 팔십만 원 수리까지 해놨다고 하는데요. 거기에 또 일반 럭셔리가 아닌 프레스티지 등급답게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카니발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칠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중고차 성능 점검 기록부상 단순 교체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자, 지금부터 제 옆에 있는 올뉴 카니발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드리겠습니다. 자, 전면부 쪽 보시면요, 색상은 가장 선호도가 높은 화이트 컬러로 준비해봤습니다. 굉장히 예쁘고요. 라이트 컨디션도 양쪽 다 백화현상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높은 등급답게 일반 알루미늄 휠 아닌 크롬휠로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절반가량 남아있기 때문에 내년까지는 교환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확실히 또 이런 사이드 스텝까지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올뉴 카니발 차량 중에 가장 인기 많은 옵션인 바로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 상태 완벽하고요. 작동함에 있어서 지금 어, 고질병인 소음 같은 것도 전혀 나지 않고 작동 너무나도 잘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금액 대비 정말 깔끔한 외관 컨디션까지 지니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도 정말 깔끔합니다. 약간의 외관에 있어서 먼지가 묻었긴 했는데 깔끔하고요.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옵션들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이제 트렁크 공간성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네, 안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지금 베이지 시트의 조합까지 이루어져 있고요. 매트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 차주님께서 관리도 정말 잘하신 것 같습니다. 네, 깨끗하고요. 네, 이렇게 지금 독보적인 존재, 바로 미니밴 카니발 차량이 지금 외관 상태까지 보셨고요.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풍부한 옵션과 공간성 한번 만나보시죠. 자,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실내에는 정말 화사한 느낌의 베이지 시트의 조합까지 이루어져 있고요. 거기에 또 스마트키 두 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어우, 지금 디젤 차량인데 진짜 잔진동 소음도 정말 없습니다. 정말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옵션들 설명해 드릴게요. 네, 전면부 쪽 갔을 때는요, 네, 이렇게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뒤편에는 블랙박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내려오시면요, 순정 내비게이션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이렇게 지금 지지선과 함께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 보시면요, 각종 라디오, 미디어, 퀵 버튼들, 그 아래쪽에는 듀얼 풀 오토 공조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냉매 컨디션, 네, 아주 지금 시원하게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 쭉 내려오시면요, 높은 등급답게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어서 핸들 쪽 보시면요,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설정하는 버튼들, 좌측에는 핸즈프리 기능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좌측, 우측에 다 슬라이딩 도어 옵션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도요, 와, 진짜 관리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이음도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정말 좋은 컨디션 지니고 있습니다. 이제 이 차량 이 열로 넘어가서 공간성과 컨디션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오토 슬라이딩도 작동 잘 되는 부분 한 번 더 보여드렸고요. 앉아봤을 때는 네, 지금 착좌감도 굉장히 좋고 등받이 각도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인원을 많이 태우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실내 컨디션도 정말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또 자, 가운데 쪽 봤을 때는요, 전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독보적인 존재, 바로 카니발 차량의 지금 실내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정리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카니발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 소리 역시 굉장히 좋은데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칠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 점검 기록부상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구백팔십구만 원, 구백팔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오늘 보신 이 카니발 차량 손팀장이 준비한 이유는요, 입고 후에 미션 수리만 팔십만 원 정도 들여놨습니다. 경정비 다 되어 있고요. 거기에 또 오토 슬라이딩 도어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보신 카니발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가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사만 이상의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 업체, 다른 사이트에서 보셨던 차량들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보내시면요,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카니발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격려하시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